반갑습니다. 상담심리학의 이론과 실제를 어, 강의하게 된 김영현입니다. 우리 선생님들 어, 상담심리학에 대한 어, 관심도 높고 엄청난 많은 선생님들이 지원을 해주셔가지고 어, 기쁘기도 하고 부담스럽기도 하고 어, 기대되기도 합니다. 또 상담에 대해서 우리가 공부도 하고 심리학은 어떤 것인지 어, 이론에 대한 어, 내용을 기반으로 해서 실습도 해보고 시연도 해보는 어, 좀 알찬 수업이 되기를 바라면서 어, 기대 반, 설렘 반, 어, 걱정 반, 뭐 이렇게 수업을 시작합니다. 어, 우리 선생님들은 혹시 상담에 대한 어, 인식이 어느 정도 되어 있는지도 좀 궁금하고요. 어, 그리고 어떤 선생님들이 이렇게 신청하셨나 봤더니 어, 지난 학기에 저와 수업했던 분들도 계시고 또 새로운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나름 어, 반갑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어쨌든 이번 한 학기 동안 열심히 잘해서 즐거운 수업 시간이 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 상담하면 어떤 분들이 상담을 받을지 어, 궁금하지 않으세요? 어떨 때 상담해야 되나요? <laughs> 네, 첫 시간부터 어, 심각한 질문을 한 건 아닌가 해서 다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강의 계획서는 그 이클래스에 어, 등록되어 있는 것과 같이 거기에 기반해서 한 학기 동안 운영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리 선생님들 어, 상담 심리학이란 도대체 뭘까? 음, 상담은 뭘까? 에 대해서 우리 열심히 달릴 건데요. 어, 어, 최근 들어서 상담의 수요가 계속 증가되고 있고, 음, 사회적인 분위기도 상담의 필요성에 대한 인식이 어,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상담을 공부하는 선생님들도 점점 늘어나고 있죠. 현대사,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면 정서적인 건강과 정신적인 건강을 위해서 어, 또 교양적으로라도 배워야 하는 기본 과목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따라서 본 교과목의 목적은 여러 심리학자들의 이론을 학습하고 심리학에 대한 기본적인 핵심 개념을 이해하고 상담의 영역과 대상, 그리고 이론에 대해, 이론, 그리고 실천에 대한 지식을 어, 배워가는 시간들로 어, 채워볼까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기 이해와 타인의 이해로 원만한 대인관계로 인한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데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상담심리학의 정의가, 정의와 개념, 심리학의 기원과 또 상담사의 역할과 책임, 심리상담에 대한 어, 과제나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서 포괄적으로 학습하고 이해함으로 해서 상담심리학에 대한 총체적인 지식과 상담사의 태도나 능력을 어, 배양할 수 있도록 음, 이 수업을 만들어 갈까 합니다. 이 수업에서 우리가 어, 학습에 대한 목표는 상담심리학의 전반적인 개념, 특성, 그리고 필요와 목적에 대해서 이해해야 할 거고요. 그리고 상담 심리의 내용과 대상에 대해서 이해하고 설명할 수 있어야겠죠. 그리고 사람에 대한 이해와 상황에 대한 이해로 자기 성장에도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문제 해결 능력이나 대인관계 향상을 이룰 수도 있어야 합니다. 어, 그리고 사과의, 사고의 확장으로 다양한 영역에 대한 긍정적인 변화를 이룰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우리가 올 한 학기 동안 상담 심리학의 어떤 교과목을 배우면서 이뤄야 할 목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 그러면 어, 도대체 음, 이 과목을 통해서 어, 지식적으로 상담 심리학이라는 것을 어, 익히고, 그다음 기술적으로는 상담 이론에 대한 것을 적용해서 어, 상담을 할 수 있는 능력, 그리고 이제 상담 이론과 상담 기법을 활용해서 상담사의 역할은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어, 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제물에 대한 내용은 우리 그래도 상담 심리학이라는 것을 배우기 때문에 어, 상담을 한 사례를 어, 기반으로 해서 보고서를 하나 작성하는 것이 과제가 되겠습니다. 어, 그 과제물은 방학 전까지 어, 내시면 되겠죠.
그리고 어, 성적 평가 방법과 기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어, 저번 학기도 그랬지만 출석에 대한 중요성을 매우 어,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출석 기준은 규정에 의하지만 이십 퍼센트의 비율을 어, 책정했고요. 그 다음에 수업에 대한 참여나, 어, 참여도나 적극성에 대해서는 십 퍼센트, 그리고 중간고사는 이십오 퍼센트, 기말고사도 이십오 퍼센트, 그리고 과제물 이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어, 지난 학기에도 제가 비슷한 양상으로 했지만 지금 어, 심리학 부분도 어, 십팔 장까지, 어, 일 장부터 십팔 장까지 있는데 그 중에서 한 장을 선택해서 요약해서 어, 한글 파일로 제출하는 것이 어, 되겠습니다. 그래서 총 과제를 보면 두 가지가 되겠죠. 하나는 어, 상담 사례 보고서, 또 한 가지는 어, 한 챕터를 정리해서 어, 한글 파일로 내는 것이 되겠습니다. 어, 저는 대면의, 대면 수업을 원칙으로 하고요. 비대면 수업에 대해서는 이렇게 일 차시 정도를 온라인 클래스에 어, 게재하면 그걸 들으시고 모두 출석으로 이렇게 완성을 시켜 놓으면 좋겠습니다. 수업은 이십오 분인데요. 이십오 분이 조금 지나야 학습 완료라고 꼭 버튼을 누르셔야 출석으로 인정됩니다. 온라인 수업에 참석했다 하더라도 오프라인 수업에도 참석하셔야 어, 제가 적절한 점수를 드릴 수 있고, 그 다음 온라인은 못 들었지만 오프라인만 참석했다. 출석으로 인정됩니다. 하지만 평가할 때 조금 애로가 있기 때문에 온라인, 오프라인 모두 들어주시면 좋겠어요. 이러한 형태로 좀 어쨌든 올 한 학기 동안도 즐겁게 수업을 어, 진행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생님들도 좀 신경 써주셔서 어, 출석을 좀 잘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럼 우리가 어, 교재를 한번 일 장에서 십팔 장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수업은 어, 우리가 이 교재의 챕터별로 한번 나눠보고 어, 챕터별로 무엇을 배울 건지에 대해서 안내를 하고 이 수업은 오늘 수업은 마무리를 할 거라고 할 겁니다. 음, 제일 장에 보면 상담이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상담의 의미와 필요성에 대해서 알아보고요. 그리고 상담 목표, 그리고 상담의 효과, 그리고 상담의 방법, 그리고 우리나라의 상담에 대한 발전에 대해서 한번 일 장에서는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어, 이 장에는 좋은 상담자는 어떻게 되는가에 살펴볼 건데요. 어, 첫 번째로는 상담자의 자질 부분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상담의 윤리, 그리고 상담자가 되는 과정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네 번째로는 상담 장면에서 겪게 되는 어려움에 대해서 어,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제삼 장에는 내담자의 이해와 평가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어, 내담자의 특성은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볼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담자의 현재 문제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심리검사를 통한 평가에 대해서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리고 제사 장으로 갔을 때는 상담 이론과 어, 가정에서 본 상담 관계에 대해서 한번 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상담 관계에 대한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상담 관계에서 중요한 상담자의 태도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상담 관계 형성을 위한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어, 오 장으로 넘어가면 어, 정신분석 상담에 대해서 살펴볼 건데요. 어, 정신분석 상담의 주요 개념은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심리적 문제의 형성 과정과 그 증상에 대한 의미는 어떤 것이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세 번째로는 상담 과정과 어, 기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네 번째로는 상담 사례는 어떤 것이 있는지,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현대 정신분석의 동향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여섯 번째는 공헌점과 비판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그럼 제육 장으로 갔을 때는 행동주의 상담을 어, 공부할 건데요. 첫 번째 행동주의 주요 개념, 그리고 행동주의 역사의 네 가지 경험, 경향, 그리고 세 번째는 상담 과정과 기법, 네 번째는 어, 상담 사례, 그리고 다섯 번째는 행동주의의 공헌점과 비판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칠 장으로 넘어가면요. 인간 중심 상담인데요. 인간 중심의 상담은 주요, 주요 개념이 어떤 것이 있는지 볼 거고, 두 번째로는 심리적 문제의 발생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세 번째로는 인간 중심 상담 과정과 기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상담 사례, 그리고 인간 중심 상담의 공헌점과 비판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팔 장으로 넘어가면요. 인지행동 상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에릭, 앨리스의 합리적 정서행동치료에 대해서 한번 볼 거고요. 그 다음에 백의 인지행동치료, 그리고 음, 그 다음에 인지행동 수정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그 다음에 상담 사례, 인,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인지행동치료의 최근 동향과 전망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구 장으로 넘어가면 게슈탈트 상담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어, 주요 개념, 그리고 심리적 문제 형성, 그리고 게슈탈트 상담 과정과 기법, 그리고 게슈탈트 상담의 공헌점과 비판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십 장으로 넘어가면요. 교류 분석인데요. 어, 교류 분석의 주요 개념과 교류 분석의 심리적 문제 발생, 교류 분석의 상담 과정과 기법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요. 어, 그리고 교류 분석의 상담 사례, 교류 분석의 공헌점과 비판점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어, 십일 장으로 넘어가면요. 현실치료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볼 건데요. 현실치료의 주요 개념과 현실치료의 심리적 문제 형성, 그리고 현실치료의 상담 과정과 기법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현실치료의 어, 상담 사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현실치료의 공헌점과 비판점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자, 십이 장으로 넘어가면요. 어, 상담 과정이 나오는데요. 상담 과정 부분과 그리고 어, 그 과정에서 첫 번째 단계인 접수나 면접 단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초기 단계, 네 번째는 중기 단계, 다섯 번째는 종결 단계. 이렇게 어, 상담 과정은 접수와 초기, 중기, 종결로 나누어지는 것을 우리가 어, 수업을 할 겁니다.
십삼 장으로 넘어가면요. 상담 기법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관계의 초점 반응과 두 번째로는 정보 초점 반응, 그리고 세 번째는 탐색 초점 반응을 살펴보고 끝으로 통찰 초점 반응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네 가지의 상담 기법을 통해서 상담하는 방법들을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십사 장에 들어가면 상담센터를 운영하는 방법에 대해서 우리가 또 알아볼 건데요. 상담센터 운영 체계에 대해서 알아보게 될 거고요. 그리고 업무 내용에 따른 상담센터를 어떻게 운영할 건지에 대해서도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상담센터 운영의 어려움과 극복 전략에 대해서 우리가 또 공부를 하게 될 겁니다. 어, 십오 장으로 넘어가면요. 상담 사례에 대한 이해에 대해서 우리가 배워볼 겁니다. 첫 번째 배워볼 내용은 상담 사례에 어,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울 거고요. 두 번째로는 상담 사례의 실제에 대해서 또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그리고 끝으로는 상담 사례를 해석하는 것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아이고, 점점 달려오고 있습니다. 자, 십육 장으로 가면요. 어, 단기 상담과 어, 그 단기 상담에 대한 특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그리고 단기 상담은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접근하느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그리고 단기 상담에 적합한 내담자는 어떤 내담자들이 있는지, 그리고 단기 상담의 과정은 어떤 과정을 거치는지, 어떤 과정을 가지고 이어가는지에 대해서 배워볼 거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단기 상담의 사례들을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자, 십칠 장으로 넘어가면요. 집단 상담이 있는데요. 집단 상담의 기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겁니다. 두 번째로는 집단 상담의 형태는 어떤 형태들이 있는지도 한번 알아보게 될 겁니다. 집단 상담이라는 것은 같은 어떤 동질적인 문제나 이런 것들을 대해서 서로 피드백하고 또 얘기하고 어, 나만의 것이 아니구나 라는 어떤 동질감으로 인해서 어, 이해받고 치유되는 과정을 집단 상담이라고 하죠. 그리고 세 번째, 집단 상담자의 태도와 자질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집단 상담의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끝으로는 집단 상담을 어떻게 계획할 건지에 대한 내용을 가지고 수업을 하도록 할 겁니다.
마지막 챕터는요, 십팔 장 가족 상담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가족 상담의 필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볼 건데요. 보통 내담자는 한 명이 오면 그 한 명이 개인의 문제라기보다는 주변인 그리고 가족, 그런 가족들과 함께 변화하고 그 가족 상담을 같이 해야지만이 내담자가 갖고 있는 문제 해결이나 심리적 문제 이런 것들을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되고 시너지를 가지기 때문에 가족 상담까지 이어져야 된다고 어, 말하고 있습니다. 어, 첫 번째는 가족 상담의 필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볼 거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가족 상담의 어, 기본 개념들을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가족 상담의 이론에 대해서 우리가 또 공부를 하게 될, 거, 될 거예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가족 상담의 과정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아마 공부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가족 상담은 어떤 기법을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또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할 겁니다. 여섯 번째로는 가족 상담자로서의 역할은 어떤 것이 있는지, 그 역할을 어떻게 해내어야 하는 건지, 어떤 방법으로 들어가야 하는 건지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보도록 할 겁니다. 끝으로는 가족 상담의 사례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보고 그 사례를 어떻게 할 건지에 대한 것들을 해야겠죠. 이렇게 해서 상담심리학 이론과 실제를 어, 십팔 장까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일 장에서 십팔 장까지 우리가 한 학기 동안 어, 이걸 기반으로 해서 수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론 수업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실전하는 그리고 경험하는 수업을 어, 기반으로 해서 한 학기 동안 제가 이끌어 갈 텐데요. 어, 그를, 그 과정 안에서 우리 선생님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어, 협조해야지만이 훨씬 더 즐거운 어, 한 학기 수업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선생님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어, 기대하면서 어, 상담의 어, 기초에 대해서 잠시 안내하고 오늘 수업은 마무리하고 음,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을 의미하는 인자, 한자, 사람 인자를 보면 두 개의 획이 서로 나란히 기대어 있는 것이 마치 사람들이 서로 기대어 있는 모습으로 보이죠.
이것을 보면 사람이란 서로가 서로에게 기대하기도 하고 버팀이 되어주기도 하면서 기쁨은 두 배로 만들고 슬픔은 반으로 만들고 어, 그러면서 살아가는 존재라는 생각이 들죠. 음, 우리 주변에는 다른 사람의 슬픔과 아픔에 대해 민감하고 남의 마음을 기대어 올 때 진정으로 들어주면서 그리고 그 사람들의 슬픔과 아픔을 들어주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이러한 사람들에게 자신의 마음을 기대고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죠. 어, 역사상에 보면 예수나 부처님은 인간이 가진 어, 슬픔과 고통에 대해 함께 아파하고 어, 사람들의 고통을 들어주면서 치유해주는 최고의 상담가죠. 그러나 이들처럼 타고난 어, 상담자도 있지만 대부분의 상담자는 타고나기보다는 전문적으로 훈련 과정을 거쳐야 만들어지죠. 그래서 우리는 음, 상담의 기초적인 부분으로 상담이란 무엇이고 좋은 상담자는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어, 상담자로서 어떻게 내담자와 상담관계를 형성하는 것인지, 내담자의 문제를 어떻게 파악하고 평가할 것인지, 그리고 상담자가 겪는 다양한 문제는 무엇인지, 어떻게, 해, 어떻게 해결해 나갈 것인지에 대해 공부하기로 할 겁니다. 상담이란 어, 쉬운 것 같지만 그렇게 음, 또 어렵기도 하고 또 책임이 느껴지는 것도 하죠. 세상에서 사람을 만나서 오래 좋아하는 것이 죽고 사는 일처럼 가벼울 수 있겠습니까? 큰 강의 시작과 끝은 어차피 알 수 없는 일이지만 물길을 맑게 하고 고집하는 사람과 친하게 지내고 싶다. 내 혼이 잠잘 때 그대가 나를 지켜봐 주고 그대를 생각할 때면 언제나 싱싱한 강물이 보이는 시원하고 고운 사람을 친하고 싶다. 어, 마종의, 마종기의 우회의 강 중에서 일부분을 이렇게 읽어드렸는데, 이런 것처럼 사람의 마음은 왜 우리 속담에도 어, 한 길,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속은 모른다. 이런 말처럼 사람의 마음을 이해한다는 것이 쉽지 않죠. 심리학 자체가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는 학문을 심리학이라고 합니다. 그 심리학을 기반으로 해서 상담하는 것을 상담심리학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담, 상담이란 무엇이냐? 상담은 어떻게 해야 하냐? 또 상담자의 역할은 어떤 것이냐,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알아갈 건데요. 우리 선생님들은 상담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laughs> 네, 살아가는 동안에 사람들이 어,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여러 가지 일이 있죠. 어떤 사람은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는 것이 가치 있는 최고로 전, 뭐 최고로 삼을 수 있고, 어떤 사람은 자연과 동물을 돌보는 일을 최고로 삼을 수도 있죠. 또 어떤 이는 눈에 보이지 않는 영혼이나 종교, 어떤 이는 멋진 건축물을 창조하는 일을 중요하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무언가에 대해 가치를 가지고 순위를 정할 수는, 어, 정할 수 있다는 것은 우리 주변의 많은 사물과 사람이 함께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죠. 어, 사람이라는 존재가 혼자 살아갈 수 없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때로는 타인을 위해서 어떤 움직임이 필요하다는 것은 의미 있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서로 돕고 살아가는 인간의 다양한 일들 중에서 다른 사람과 상호 소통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어, 상담에 대해 살, 어, 해결하는 어, 상담에 대해서 우리가 알아갈 건데요. 상담 역시 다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을 돕는 것이 특징이고, 어, 그리고 우리 주변에 있는 어, 힘든 사람들의 마음을 어, 알아주는 그런 것들이 어, 많죠. 그리고 또 상담이라는 말이 참 자주 들리, 이렇게 많이 뭐 진로 상담, 인생 상담, 뭐 법적 상담, 법률 상담, 뭐 상담 많죠. 근데 그런 것들은 어, 법률이나 정보나 이런 것들은 상담이라기보다는 음, 그 어쩌면 그 자문 정도라고 보면 되죠. 법률 자문 뭐 이런 거. 근데 상담이라는 것은 정말 어, 속상한 마음을, 힘든 마음을 어, 이해해주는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것은 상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문과 상담은 조금 구분할 수 있, 있죠. 이렇게 어, 상담을 통해서 어, 우리가 이 공부를 하면 자기 이해와 타인에 대한 이해로 좋은 대인관계를 맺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시간은 여기까지 수업을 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일 장 상담의 의미와 필요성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 겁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수고하셨습니다.